안녕하세요. 정리수납 전문가 손오비입니다. 오늘 저는 포항시청 오 층 소회의실에서 특별한 분들을 만났어요. 바로 제십육 기 포항시 영일만 서포터즈 분들이십니다. 십오 기 영일만 서포터즈 교육 때 처음 정리수납 강의 의뢰를 받아 수업을 진행했었는데 수강생의 반응이 너무 좋으셨다고 해요. 그래서 올해도 프로그램을 넣으셨어요. 포항시 영일만 서포터즈 참여는 어떻게 할까요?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시청에 가서 자료를 가져왔습니다. 포항시청 공지사항에서 포항시 영일만 서포터즈 신규 회원 모집 글입니다. 모집 기간은 이천십구 년 이월 이십오일부터 삼월 이십이일까지고요. 모집 인원은 오십 명, 그리고 교육 기간은 이천십구 년 사월 일일에서 사월 이십사일, 총 사 주간 육 회 교육을 합니다. 교육 장소는 시청 소회의실이고요. 그리고 교육 수료 후 영일만 서포터즈로 활동할 수 있는 포항시민, 인터넷 사용 가능한 사람들을 대상으로 삼고 있습니다. 이렇게 참고하시고 내년 이천이십 년 십칠 기 모집 시 신청을 많이 해주세요. 짧은 두 시간 동안 무엇을 하면 좋을까 열심히 고민을 한 끝에 지루하지 않은 신바람 나는 정리수납을 알려드려야겠다 마음먹었어요. 저는 보통 강의 시간보다 삼십 분 일찍 강의장에 도착하는 것을 작은 원칙으로 정했는데 오늘은 영천교육문화센터에서 한 시에 마치는 바람에 십 분 정도 일찍 강의장에 카트를 끌고 들어갔어요. 제가 가지고 있던 짐들이 누가 봐도 정리수납 전문가 같은지 함께 엘리베이터를 탑승한 분이 오 층 가시냐고 친절하게 물어봐 주시네요. 나중에 알고 보니 부부가 함께 참여한 분들이었어요. 함께 교육을 받는 모습 참 좋아 보였습니다. 본격적인 강의를 시작합니다. 신바람 나는 삶을 살고 계신가요? 돈 안 들이고 건강이 좋아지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죠. 그 중에 가장 좋은 방법, 박수를 한번 쳐봅니다. 이때 자리하신 서포터즈 수강생 분들이 얼마나 열심히 하는 분들인지 저는 알았어요. 하나를 하더라도 열정적으로 사진 속 손이 보이지 않게 짝짝 손뼉 치시는 게 보이네요. 수료 후 십육 기 분들의 활동 기대하겠습니다. 오후 두 시 강의를 듣기에는 너무나 졸린 시간이죠. 하지만 한 분도 졸지 않으시고 집중하는 모습이 뒷모습에도 느껴지네요. 앞에서 진행하는 저는 무한 감동이었고요. 앉은 자리에서 앞사람에게 가려 잘 안 보일 때 목을 길게 빼시거나 자리에서 일어나 집중하는 수강생의 모습을 보면 짜릿합니다. 정리의 기본적인 방법들과 규칙들, 진행만 뽑아 뽑아 목소리를 높여 보았습니다. 집에 가서 실천 잘하셨으면 좋겠어요.
사진 속 초록색은 정리수납 컨설팅 갈 때 재활용 물건을 담기 위한 오십 리터 봉투입니다. 가장 간단하면서도 확실한 인식. 정리수납이 왜 필요한지 단시간에 알 수 있게 해드리는 부분이라 제가 참 좋아하는 수업의 한 부분이에요. 비닐봉지 접기 한번 해볼까요? 내일은 비닐봉지 접는 법 유튜브 촬영을 해야겠어요. 수강생들을 만나고 함께 공감하고 공유하면 오히려 피로가 풀리고 활력이 생깁니다. 신바람 나는 정리수납 교육과 그것을 실천할 수 있는 수강생분들의 용기로 수강생분들의 집이 정리가 되고 생각이 정리가 되어 앞으로 봉사를 하시는 공간과 관계 정리가 잘 되시길 희망합니다. 수강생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